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 어, 새 일자리 창조 동호회 밴드 방송, 어, 이어가겠습니다. 어, 어제 처음으로, 어, 본격적인, 음, 회원, 어, 전파 운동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어, 처음 우리, 어, 좋은 생각 창조 동호회, 에, 일 번 회원이신, 어, 이현우 회장님 어제 들어오셨고요. 어, 미리, 에, 저와 함께 준비했던, 음, 동구 대동의 김영희 회장님, 어, 백두산 여행 가셔서 아마 <laughs> 오늘, 어제 오늘, 어, 축하 인사도 못, 못 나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어, 어, 이은수 회장님, 또 김성복 회장님, 음, 만나 뵙고, 어, 초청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제가, 어, 유튜브에 올리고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에, 에, 연습 차원으로, 어, 날마다 방송을 했었죠. 어, 에, 그거, 어, 페이스북과 카카오스토리는, 어, 우리 회원 아니시더라도 동료 동지분들께 다 오픈되는 것이고, 어, 지금 이 녹화는 우리 새 일자리, 어, 창조 동호회 회원이신 회장님들만, 어, 볼 수 있는, 음, 음, 동영상이므로, 어, 우리 다 평생, 음, 동료 동지가 되실 분들이고 이제 한 배를 탔습니다. 그래서 아주 좀, 어, 제가 자유스럽게, 어, 어, 뭐 규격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어, 수시로, 어, 뭐 하루에 한 번이 아니고 수시로 좋은, 음, 아이디어와 생각을 공유할, 에, 수 있을 때마다, 어, 녹화해서 노출을 하겠습니다. 음, 어, 세상에 어떤 학교, 어, 어떤 교육기관보다도 더 알찬 실질적인, 음, 새 직업, 새 일자리, 예, 교육을 공유할 수 있도록, 어, 컨텐츠를 갖추겠습니다. 어, 우리 이현우 회장님, 이은수 회장님, 김영희 회장님 다 아시겠지만, 어, 제가, 어, 용기 하나 가지고, 어, 제이의 싸이가 되겠다고, 어, 발표한 지가 일 년 가까이 됩니다. 어, 어, 재밌게, 싸-, 싸이보다 더 재밌게, 에, 이 컨텐츠를 해만, 아, 에, 갖춰야만, 어, 정말 효과가 이제 많이 나겠죠.
자, 오늘은 음, 우리의 현실의 문제, 우리 회, 우리 회원들의, 회장님들의 에, 문제, 어, 어떻게 하면 이제 구월부터 실질적으로 어, 한 달에 두 분씩 회, 회원 확보하는데 에, 아주 쉽고 어, 간단하고 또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를 하겠습니다. 음, 회장님들께서 어, 공감하고 또 동감하시면 바로 실천하실 것이고, 어, 그렇지 못하시면 어, 이제 저희가 헛된 노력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저는 좀 더 심사숙고해서 어, 다 함께 따라서 하실 수 있도록 어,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소개해드린 어, 주식회사 애터미, 또 웅진 릴리에트, 또 지금 이리따오 세 가지 사업이 있죠. 어, 애터미와 웅진 이리따오는 안 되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어, 지혜로운 소비를 해야 되는데 그 좋은 제품을 써야 되는데 지금 쓸 돈이 없어요. <laughs> 소비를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음, 넘한테 에, 추천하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보류해 놓은 거예요. 두 개 회사 아무 문제 없습니다. 좋은 제품 잘 나오고 있고 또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회사들이거든요. 근데 어, 우리가 어, 빨리 여러분들 하고 계신 일로 어, 조금 더 어, 생활비를 좀 넉넉하게 벌어서 빨리 음, 소비만 하면 됩니다. 소비만 열심히 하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붙여놔도 떨어졌네요. 소비만 열심히 하면 어, 다들 보고 따라서 할 것이고, 어, 소비만 하는데도 음, 돈도 벌고 부와 성공을 이루는데 따라 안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어, 일단 지금 지혜로운 소비를 할 수 있는 분들은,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하시고요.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더 지켜봐 주십시오. 저처럼. 그리고 지금 당장 음, 제일 급하게 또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 이리따오입니다. 아, 이리따오는 어, 우리가 연회비 이십이만 원을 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회원만 확보되면 경제적으로 좀 빨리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리따오를 가장 우선적으로 어, 좀 신경을 쓰려고 합니다. 그, 그러면 어, 지금 우리 회장님들도 이리따오에 대해서 아마 어, 불편한 점도 있고 어, 저 불안한 점도 있으실 건데, 어, 좀 더, 어, 제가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이리따오의 문제를 정확하게 짚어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이리따오의 문제는 첫째, 어, 개발자인, 어, 기업 이리따오 그 대표, 어, 박영호 대표의 문제가 이제 지금 리더십의 문제가 지금 야기가 됐습니다. 어, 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어, 정말 이 시스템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어, 시스템의 좋은 것 때문에 이제, 에, 갑질이 좀, 음, 된 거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아무리 좋은 시스템도 이것을 할 수 있는, 또 이 큰 엄청난 만복을 함께 할 수 있는, 어, 회원들, 준비된 회원들을 모집을 했어야 되는데, 에, 그런, 어, 규정이라든지 그런 교육도 없이 아무나 다 모아들이다 보니까 실제로 천 명이 두 명, 한 명씩만 해도 이천 명이 돼야 되는데, 어, 답보 상태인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부터 우리, 어, 새 일자리 창조 동호회가 앞장을 서서 이제 준비된 사람, 어떤 사람이 준비된 사람이냐. 어, 이제 이리따오 회원 중에서 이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야 됩니다. 어, 가짜는 돈을 쫓는 능력도 안 되는 분들이고요. 어, 진짜는, 어, 이 사업의 본질을 제대로, 어, 전달만 하고 알게 되면, 어, 진짜로, 어, 또, 어, 두 분씩 충분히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진짜, 어, 우리 회원이 되는, 음, 새로운 거듭나야 되는 길입니다. 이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구분된, 이제 진짜로 구분된 회원님들께는 이제 새로운 교육이 돼야 됩니다. 실질적인 새로운 교육. 어, 이리따오를, 어, 가지고 경제와 부를 또 새 직업 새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일 인 매스미디어, 어, 에스엔에스를, 어, 배우기를 원하거나, 어, 스스로, 어, 잘 다루고 있는 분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자신을 드러내고, 어, 모든 것을, 어, 공유, 전파할 수 있는 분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리따오 박영호 대표와의 인연은 정말 소중한 인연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가장 큰 행운, 대운, 만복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준비된 사람들이 먼저 앞장서야 됩니다. 그것을 알려면 최소한도 엘빈 토플러의 브이엠일에 정규승 교수님의 프로슈머 마케팅, 또 정준 교수의 오프라인 혁명, 뭐 이 정도 책은 이해를 해야 됩니다. 특히, 어, 어제부터 시작한 그 안철수 의원의 미래혁명, 어, 요, 요 정도 강의는 소화낼 수 있는 분들이야만 지금 신패러다임이 갖출 수가 갖춰진 것이고, 어, 새 직업, 새 일자리를 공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젠 바야흐로 때가 되었기 때문에 에, 새 직업, 아니, 새 일자리 에, 창조 동호회를 이렇게 시-, 시작한 겁니다. 자, 오늘도, 어, 보고 계신 분은, 음, 이현우 회장님 한 분밖에 안 계시겠지만, 어, 숫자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우리 둘이 하나 돼서 또 네 분이 또 하나 되고, 음, 여덟 분이 하나 되고, 어, 이렇게 전체가 일단은, 음, 먹는 것도 다르고 철학도 다르고 다 다르겠지만 일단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부와 성공을 이루는 방법은 다 함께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회장님, 오늘 어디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도 즐겁고 신나는 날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